최근에 어떤 분과 신앙 상담을 하게 되었는데 그분이 이제 저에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신이 늘 부족한 죄인인 것 같다. 자기가 속한 그 단체의 리더는 참 완벽하고 신앙적으로 훌륭하고 성경 지식도 탁월한 것 같은데 내가 부족해서 그분의 뜻을 잘 헤아리지 못한 것 같다라고, 그래서 매번 혼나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전 그 얘기를 쭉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이것은 겸손이 아닙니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심리적 지배라고 할 수 있어요. 쉽게 말해서 가스라이팅인 거죠. 우리가 흔히 성격이 좀 까칠하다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교회든 사회든. 그런데 프로파일러들의 분석에 따르면 우리 주변에 사이코패스, 꼭 그 정도는 아니다 하더라도 소시오패스, 또 나르시스트적인 성향을 가진 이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의 키워드 핵심은 단 한 가지, 바로 도구화입니다. 그러게 이게 무슨 말이냐? 자, 그런 인격적인 문제가 있는 자들은 어떻게 타인을 대하냐면 타인을 인격체가 아니라 자기 이익을 위한 도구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프로파일링 분석에서 소시오패스를 인간 이용자라고 부릅니다. 자, 소시오패스들은 사실 우리가 그 사람이 소시오패스인지 알기 전에 그냥 멀리서 봤을 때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인간적으로 매력 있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처음에 만나면 간도 쓸개도 다 빼어줄 것처럼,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러브밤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한번 그렇게 해서 관계가 형성되고 나면 이제 본색을 드러나는 거예요. 절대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마치 계산기처럼. 이들은 상황을 교묘하게 비틀어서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아, 이번에 너가 좀 양보해라. 다음엔 내가 양보할게. 그래, 다음이 있을까요? 이들에게 다음이 절대 없습니다. 약속을 해놓고 뻔뻔하게 그냥 다른 핑계를 대면서 빠져나가 버리는 거예요. 두 번째, 이들은 피해자 코스프레의 달인들입니다. 이게 정말 무서운 건데 사실 그들이 가해자잖아요. 그런데 늘 이렇게 말해요. 아, 내가 얼마나 힘든 줄 아냐. 너가 나를 이렇게 만든 거다. 그러니까 자신의 공격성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먼저 피해자 위치에 자신을 딱 가져다 놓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내가 상처받았다라고 가장 크게 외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여기저기 떠들고 다니면서. 그런데 사실 알고 보면 그 사람이 가장 많이 상처를 주는 사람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세 번째는 영역 침범에 대한 발작입니다. 그들은 자기가 주인공이 되어야 돼요. 대화의 주제가 다른 곳으로 흐르거나 누군가 자신의 권위에 조금이라도 도전을 하자 하면 갑자기 정색하고 극대노합니다. 급발진을 하는 거예요.
또 이들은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해요. 그런데 들통나도 당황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구냐 라고 하면서 상대방의 기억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이것이 한마디로 그 유명한 가스라이팅인 거죠. 좀 더 이제 깊이 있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앞서서 프로파일러들이 소시오패스나 나르시스트들이 가진 핵심적인 특징이 뭐라고 했죠? 인간을 도구화 취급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기질이 종교적인 권위와 만나게 되면 아주 치명적인 괴물이 탄생하게 됩니다. 이것을 권위주의적 영적 엘리트라고 저는 부르겠습니다. 이 모습은 어떤 교회 안의 리더일 수도 있고 직장에서 어떤 상사일 수도 있고 어쩌면 그런 리더의 또는 직장의 상사의 위치에 있지 않다 하더라도 평범한 사람 가운데 이런 모습이 나타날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들의 통제 방식은 매우 교묘합니다. 첫 번째는 정보의 통제권을 가지고 지적 가스라이팅을 잘해요. 대부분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자신의 학위, 명예, 직업, 특별한 영적 체험들, 내가 뭘 했었다, 내가 어디 유학을 갔다 왔는데 등등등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하고 과시를 합니다. 그러면서 영적인 것처럼 이렇게 얘기해요. 아, 요즘 한국 교회가 문제다. 제대로 된 목사가 없다. 한국 교회 다 썩었다. 그런데 나는 다르다. 내가 다니는 교회는 다르다. 여러분, 이것이 정말 전형적인 이단들의 방식이거든요. 타 그룹을 비하하고 또 심지어 이것을 악마화시키면서 성도들이 외부의 정보를 접하는 것을 차단해 버려요. 자, 두 번째, 성경을 통해서 가스라이팅을 합니다. 이들은 성경을 자신을 방어하는 무기로 삼아요. 그러니까 어떤 성도가 어떤 사람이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을 하면 어떤 맥락과 관계없이 성경 구절을 들이대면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이런 말들을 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확 휘어잡아 버리는 거죠. 이 무서운 건 뭐냐면 성경 해석의 독점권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 원어도 모르지 않냐? 너희가 나보다 성경을 더 많이 아냐? 이런 식의 표현으로 성도들의 건전한 이성을 마비시켜 버립니다. 자, 성도들은 이제 본인들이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또 나보다 저렇게 공부 많이 하신 분이 하는 말인데 틀린 게 있겠어? 라고 하면서 자기 스스로를 의심합니다. 바로 이것이 영적인 가스라이팅인 거죠. 세 번째는 배타적 성역화라는 특징이 있는데, 이것은 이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비판하는 자들이 내부든 외부든 있어요. 그러면 이것을 마치 하나님을 비판하는 것과 같이 동일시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정작 자신들은 타 교단, 타 교회 목사, 타 교회 성도들을 끊임없이 비난하고 깎아내린다는 점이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만이 진짜이고 다 다른 사람들은 가짜여야만 하는, 그래야만 자신의 존재 가치가 증명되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취합니다. 더 심한 거는 리더와 리더 그룹에 드러나지 않는 숨은 조력자들이 있거든요. 이들은 겉으로 온화해 보이는데 교회 내의 모든 정보를 통제하고 어떤 사생활들을 다 취합합니다. 그래서 어떤 권위를 이용해서 성도들을 정서적으로 지배를 하는 거예요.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은 이상한 소문을 이제 내버리는 거죠. 이것이 전형적인 관계적 공격입니다. 성경은 이미 이런 리더들을 수없이 경고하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신약 성경에 또 이렇게 문제가 있는 인물 가운데 대표적인 인물이 요한 3서 1장 9절에서 10절에 등장하는 디오드레베라는 인물입니다. 엘리트 독재자라고 표현할 수 있는 인물인데 이 사람은 이런 특징이 있어요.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자다. 성경의 표현에 따르면 디오드레베는 단순히 리더가 되고 싶은 사람이 아니라 유일한 권위자가 되고 싶어 했어요. 그러니까 현대 교회에서 자신의 성경 해석 방법, 또 자신의 신학적인 노선, 이거만이 절대 진리라고 주장하면서 다른 신학적인 견해라든가 다른 이들의 어떤 모임과 활동들에 대해서 비난하고 깎아내리고 용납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 대표적으로 이단들이 다 이렇게 하고 있죠. 이들에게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 아니라 자신의 사상과 교리, 지적인 이런 것들을 우월성을 증명하는 개인의 왕국에 지나지 않습니다. 가장 무서운 점은 뭐냐면 디오드레베는 자기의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은 어떻게 하냐? 교회에서 내쫓아버려요. 오늘날 현대 교회에서 이런 모습이 꼭 물리적인 출교로만 나타나진 않습니다. 바로 정서적인 왕따로도 나타나요. 아, 그 사람, 그분 좀 이상하잖아. 출신이 이상하잖아. 영적으로 좀 어려서 그래. 뭔가 실체도 없고 확인할 수도 없는 그런 말들로 리더십 그룹에서 특정 성도를 은밀하게 비난하고 고립시켜버립니다.
그러면서 성도들은 그 그룹에서 배제되지 않기 위해서 울며 겨자 먹기로 리더의 부당한 요구에 굴복하게 돼요. 자기 합리화하는 거예요. 맞아, 그 사람 문제가 있었어 라고 하면서 이전에 좋게 지냈던 형제 사랑의 모습이 다 사라져버리죠. 이것이 바로 집단적인 가스라이팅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속한 어떤 조직, 그게 교회가 됐든 어떤 사회단체가 됐든 직장이 됐든 그곳에서 자신의 학식과 권위를 자랑하고 타인을 무시하고 어떤 교회 내에서 특히 성경을 이용해서 여러분에게 죄책감을 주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이 바로 현대판 디오드레베입니다. 자, 영상 후반부에선 그러면 이런 그루밍, 가스라이팅 이런 것들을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 무오류의 신화를 깨뜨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캐톨릭에서 교황이 무오류하다라는 그런 교리적인 어떤 입장들이 있었는데 그게 말이 되냐라고 하면서 그것을 비판하면서 탄생한 것이 우리 개신교거든요. 그런데 왜 개별 교회의 목회자들의 말은 무오류할 거다라고 믿습니까? 여러분, 이게 말이 되지 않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건강한 목회자는 성도가 성경을 공부해서 질문하는 것을 기뻐하면서 그가 바르게 서 있기를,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 있기를 기뻐합니다. 두 번째, 죄책감 대신 분별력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나르시스트 리더들은 여러분이 자존감을 잃고 의존적인 상태가 되기를 원해요. 그들이 심어준 죄책감이 하나님이 주신 것인지 아니면 그들의 통제 수단인지를 잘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구원자 컴플렉스를 버리시기 바래요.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프로파일러들이 입을 모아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을 내가 고쳐 쓴다? 절대 불가능하다. 근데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은 착각합니다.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고 내 몸처럼 아끼고 그렇게 하면 그 사람이 변화될 수 있을 거야 라는, 그러면 좋겠지만 사실 이거 매우 힘들다는 거 알고 있죠. 그리고 또한 어쩌면 이것은 교만한 모습일 수도 있어요. 왜? 내가 사람을 바꾸는 것이 아니거든요. 사람을 바꾸는 것은 하나님만이 바꾸시거든요. 심리학적으로 나르시스트들은 절대 치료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스스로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헌신하면 헌신할수록 그들은 그것을 권리로 여기고 더 착취를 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순진한 것과 순결한 것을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파송하면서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뱀같이 지혜로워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악한 의도를 가진 사람에게 이용당하는 것은 순결한 것이 아니라 어리석은 거죠. 교회 안에서 있는 디오드레베 같은 자들이 있다면 그런 존재들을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화려한 말과 피해자 코스프레에 절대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영혼과 정신 건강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건강한 공동체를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당장 여러분의 관계 리스트를 한번 점검해 보세요. 어떤 사람을 만나고 났는데 막 이유 없이 짜증이 나거나 우울해지거나 자존감이 깎이는 그런 경험이 있습니까? 그 관계가 정상적인 관계일까요? 그 사람이 혹시 나의 착함을 이용하고 있진 않을까요? 만약 그런 사람, 그렇게 떠오르는 얼굴이 있다고 한다면 잠시 그 사람과의 감정적인 공유를 멈추고 사무적인 예의만 갖추는 연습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을 지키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함께 해주시고 이렇게 신앙적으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을 남겨드릴 테니까 여기에 연락 주시면은 제가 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해법들을 또 성경의 지혜들을 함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